여러분, 라인 라정입니다. 드디어 손오공 서버가 열렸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오랜만에 보는 화면입니다. 거의 드래곤과 대등하게 싸우던 인상적인 장면이었죠. 우와, 드래곤이랑 대등하게 싸웁니다. 자, 지금 오픈 첫날인데 장비 수준들이 벌써 5성, 6성을 맞췄네요. 잠깐 신서버 탐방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저 서버 옮기는 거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두고 서버 절대 안 옮기니까 그건 걱정 마세요. 그럼 시작!
이봐, 첫날부터 진짜 늦기 전에 수련생 등록부터 하고 와.
자, 튜토리얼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정. 자, 1-1입니다. 와, 피가 50인데 야, 이거 3대나 쳐야 되네. 약딜 얻어주고 다음 스테이지는 못 깨죠.
무료로 뽑을 수 있게 해주겠어.
자, 장비를 주죠.
자, 뽑아봐.
근데 경비병 세트였나? 일성 장비를 주죠. 아, 맞아요. 빨리빨리 받아주고요. 보조는 주지도 않네. 보조 내놔. 자, 이제 난 강해졌다. 약딜이다. 아이고, 왜 이렇게 약해? <laughs> 야, 이거 이렇게 약했나요? 야, 처음부터 시작하려니까 참 답답하네요.
그럼 열심히 수련하라고.
알겠다. 자, 튜토리얼이 끝났습니다. 일단 다이아 좀 받아주고요. 다이아도 몇 개나 모을 수 있을지 되게 궁금하네요. 무조건 다 쓰고 갈 겁니다. 뭐부터 해야 되나? 아, 보따리 상점. 보따리 상점 받아야죠. 야, 레벨 2부터야? 그럼 수련이나 떠나야죠 뭐. 자, 1-3. 이 녀석, 내가 초보처럼 보이지만 난 초보가 아니다. 초보인 척 하는 것 뿐이라고. 이런 녀석아. 나의 능력을 받느냐? 폭딜이 개방됐습니다. 구독. 자, 계정 연동을 해서 다이아 500개를 받아주겠습니다. 다이아 500개. 와우. 일단 무기가 너무 답답하니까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자, 뽑아봐.
아! 수련이나 떠나야겠습니다. 수련이 끝났습니다. 극딜 해제. 오, 무기 나왔다. 무기. 와! 보상 받아주고. 오, 13이 오른다. 와우. 자, 아이고, 그래도 티도 안 나네요. 야, 너무 약하다. 힐링까지 잠금 해제. 오, 무기랑 모자 나왔어요. 와우, 더 좋은 거네요. 오, 무기도 더 좋은 거. 잠깐만, 4개니까 합성하면 되겠네. 자, 합성 갑니다. 이성 닌자의 검.
야, 보따리 열렸네요, 보따리. 야, 이제 할만한데? 근데 안 들어가지죠? 네, 수련을 한번 갔다 와야 돼요. 이성검의 위력이 아우, 스턴거리네. 야, 눈꽃만큼 세졌습니다. 오, 버프까지. 이제 스킬 다 얻어졌습니다. 자, 클리어하는 김에 1-10까지 클리어를 하고 나가겠습니다. 어이, 어이. 버프 빨이다, 이 녀석아. 와우. 와, 버프가 확실히 좋네요. 장비 뽑기 잠금 해제. 보따리 상점 뽑아주겠습니다. 와, 일성. 자, 이제 무력 뽑기 갑니다.
자, 뽑아봐.
투구 이성. 갑옷 이성. 무기는 제발 이성. 반지 나와라. 아, 나 하루만 있을 건데 좋은 것 좀 하나 주지. 오, 많이 오른다. 야, 이성 최고다. 이야, 잠깐만. 아, 합성을 할 수가 없네요. 투구도 부족하고요. 그러면 1-9를 가가지고 용병류 장비를 노려보겠습니다. 안 나왔다. 또 안 나왔다. 야, 언제 줄 거냐. 하나 나왔다. 이런.
자, 뽑아봐.
자, 뽑기 가겠습니다. 무기부터. 제발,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전사의 검, 저주의 검, 아, 닌자의 검, 제발. 바이킹의 도끼. 아, 다이아 보상이나 받자. 무기 이성이 7개가 됐네요. 그러면 하나만 더 있으면 되잖아.
자, 뽑아봐.
그렇다면 다시 뽑기를 가야지요. 육성 나와라. 저주의 검. 자, 삼성 합성 갑니다. 용사의 검, 뱀파이어의 검. 용사의 검 788. 와우, 995. 보석이 400개 정도 있는데 투구도 한번 뽑아줘 볼까요? 나에게 어울리는 건 드슬 투구다. 아, 전사의 투구. 다이아 얼마 없는데 좋은 거 좀 나와라. 와, 삼성 엘프의 투구. <laughs> 야, 삼성이 이렇게 기분이 좋다니. 와, 피가 엄청나게 오르네요. 자, 이성이 지금 3개가 있으니까 투구를 한번 더 뽑아볼까요?
자, 뽑아봐.
자, 이성만 나와라, 이성만. 아이고, 일성이 나오냐. 자, 다시 한번. 이성만 나오라고. 야, 삼성. <laughs> 야, 이거 뭐냐. 자, 한번 더 갑니다. 이성만 나오라고. 이성. 아, 또 삼성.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삼성 3개, 이성 3개. 아, 이제 다이아도 없는데. 자, 1-9에서 다시 투구를 노려보겠습니다. 자, 와, 한방에 나왔어요. 와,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되냐. 자, 1성부터 합성해주고요.
삼성 요괴 투구. 자, 이제 삼성이 4개가 됐죠? 자, 사성 투구 갑니다. 합성. 사탄의 투구. 사탄의 투구 47,000 10만. 아, 안 좋은 걸 뽑았네요. 아, 보나마나 제일 안 좋은 거네. 자, 이 상태로 무술대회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우, 벌써 무기들이 사성을 끼고 있네요. 각성님 사성 장비가 없는데 179위. 네, 이분하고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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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수월하게 이길 수 있겠죠? 뭐야, 웬 힐이야. 이야, 아프다. 자, 한방. 179위가 됐습니다. 이야, 이거 할 것도 없는데 쿨타임이 너무 기네요. 이거 어떻게 기다려. 자, 랭킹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종합 랭킹 146위가 됐네요. 허수아비 수련 237위. 허수아비 수련을 조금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지옥 수련이 좀 낮고 드래곤 레이드도 낮은데 뭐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어쩔 수 없고 수련을 조금 많이 해야겠네요. 수련을 하는 김에 약딜 스킬을 조금 강화를 해줄게요. 자, 강화. 볏짚 뭉치도 이제 다 모아줬으니까 강화 또 해줍니다. 자, 237위에서 224위가 됐네요. 허수아비 수련 몇 번만 해줘도 올라가긴 올라갑니다. 자, 조금 노가다를 하고 올게요. 자, 또 스킬 강화해줍니다. 5개나 올려줬네요. 마지막 남은 하나도 마저 올려주고요. 승급도 해줍니다. 승급! 약자의 노력! 약딜은 더 이상 약하지 않다. 자, 극딜 두 번째 스킬까지 업그레이드 해줬고요. 이제 대충 쿨타임이 됐을 것 같으니까 네, 끝났네요. 링크님, 네, 싸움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142위. 100위 위로 올라가야 랭킹을 조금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랭킹 1위 행운신님이네요. 육성 무기를 벌써 얻었어요. 아유, 랭커는 무리겠다. 암흑기사님하고 붙어보겠습니다. 랭킹 104위. 암흑기사님, 죄송하지만 저는 랭킹을 빨리 올리고 갈 겁니다. 그러니까 어서 그렇게 때리지 마시고요. 좀 져주시면 안 될까요? 자, 이겼습니다. 104위가 됐고요. 악세가 2성짜리 3개니까 악세를 한번 뽑아볼게요.
자, 뽑아봐.
자, 2성만 나오면 되는데 기왕이면 반지 나와라, 반지. 아, 귀걸이. 뭐 됐습니다. 2성짜리 나왔으면 됐어요. 보조 아이템 합성해주겠습니다. 야, 제발 반지 나와야 되는데 정말 반지 안 나오면 이거 다 헛거죠. 자, 나와라 반지. 아, 귀걸이가 나왔네요. 지금 124다이아가 나왔는데 갑옷만 지금 2성이니까 갑옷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뽑아봐.
자, 삼성 정도만 나와줘도 좋겠는데요. 나와라! 좋은 거 나와라! 오, 삼성 나왔습니다. 야, 이제 올 삼성까지 왔어요. 구독. 사촌간 볼빨기. 뽀악인 이분하고 붙어보겠습니다. 랭킹 82. 근데 장비는 올 삼성이에요. 아, 저랑 투구만 다르네요. 근데 투구가 지금은 크죠? 제가 피가 훨씬 많기 때문에 가볍게 이길 수 있는데, 아이고 아프다. 자, 이겼습니다. 랭킹이 82가 됐습니다. 자, 랭킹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종합 랭킹 79위. 와, 그래도 무과금으로 한 것 치고는 괜찮은 성과 같기도 하고요. 지금 다이아도 다 썼고 입장권이 하나 차긴 했는데 계속 돌려갖고 다 써버렸습니다. 더 이상 랭킹을 올릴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롸정TV!
자, 다음날입니다. 조금 아쉬워서 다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자, 뽑기를 해보도록 하죠. 투구 뽑기. 뭐 기대는 안되지만, 네, 닌자의 투구. 갑옷 뽑기. 전사의 갑옷. 무기 뽑기. 오, 소비력 올랐다. 아, 자, 보조 뽑기. 아유, 하나도 안 나오네요. 랭킹 보상이랑 이것저것 해가지고 지금 다이아가 740개가 됐습니다. 자, 무기를 뽑아볼게요. 자, 사무라이의 검. 자, 이번에는, 아, 무언가의 망치. 자, 또 한번 갑니다. 병사의 창. 어차피 이 서버는 마지막이기 때문에 미련이 없습니다. 그냥 다 써버리죠. 자, 뭐 아무나 나와라. 오! 야, 이거 뭐야? 아니, 이게 왜 나와? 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와, 나 잠깐 놀러 온 건데 이런 걸 주네요. 야, 이게 진짜 무슨 일이야? 요새 뭔가 내가 운이 좋은 것 같아. 하하하하하. 자, 그러면은 이거를 차고 랭킹을 빨리 더 올려보도록 하죠. 와, 오르는 거 봐라. 수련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 너는 한방이다. 와, 역시 육성이지.
롸정TV!
어? 라라 아이언맨님이 여기 계시네요. 저처럼 잠깐 놀러 온 건지 아니면 이사 오신 건지 모르겠네요. 아니면 다른 분일 수도 있고요. 시간 낭비하지 말고 지금 랭킹에서 어떤 분까지 제가 이길 수 있을지 한번 여기서 보고 그분을 찾아서 바로 랭킹을 올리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아, 이분도 안 될 것 같고 7위 데스나이트님. 어? 이분 이길 수 있겠는데? 자, 좋아요. 데스나이트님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을 하도 많이 찾아봐가지고 사람 찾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와! 나왔습니다. 네, 데스나이트님 찾았네요. 자, 삼성, 4성, 5성 이렇게 끼고 계시니까 제가 확실히 이길 수 있겠죠? 데스나이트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왜 이렇게 아파? 야! 왜? 이겼다! 랭킹 7위! 7위 달성했습니다. 자, 이제 종합 랭킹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45위! 와, 많이 올랐어요.
자, 뽑아봐.
보석이 353개가 있는데 갑옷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와라! 저주의 갑옷. 자, 또 행운이 오진 않겠죠? 육성 한번 나온 것도 뭐. 야, 삼성 요괴의 갑옷. 자, 야, 이제 다이아가 없네요. 자, 이제 더 이상은 해줄 수 있는 게 없네요. 종합 랭킹 45위. 그리고 무술대회 7위. 7위까지 올랐습니다. 육성 무기 얻은 김에 여기서 계속 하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저는 구독자분들이 기다리는 우리 오섭 소신 서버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서버 절대 안 옮깁니다. 잠깐 신섭에서 재밌게 놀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라정이었습니다. 골라이.